2024년 6월 22일 띠별 운세입니다. 쥐띠 오늘의 운세입니다.
당신을 부담스러워하는 사람에게 빠른 답변을 요구한다면 오히려 역효과가 나타날 수 있다. 당신의 진심을 상대방이 다 알 것이라 생각한다면 그건 역시 오산이다. 오늘은 내일을 기약하며 여유롭게 기다리는 것이 여러모로 유리한 날이다.
소띠 오늘의 운세입니다. 관계 회복이 중요한 하루다. 자신의 자존심만 중요하게 생각하지 말고 먼저 고개를 숙이고 들어가는 것이 좋겠다. 동쪽으로 가면 길할 수 있으니 외출할 일이 있으면 멀더라도 동쪽을 경유한다면 얻고자 하는 걸 얻게 된다. 호랑이띠 오늘의 운세입니다. 사소한 오해도 너무 오랜 시간이 흐르면 풀기가 어려우니 빨리 매듭을 짓도록 하는 것이 유리하다. 선배의 충고를 무시하지 말고 되도록이면 따르는 것이 좋을 것이다. 자신을 낮추고 겸손하게 처신한다면 승리의 하루가 될 것이다. 토끼띠 오늘의 운세입니다. 말과 행동을 일치하면 대인관계에서 큰 성과를 얻게 된다. 한 번의 실수로 인해 잃은 신뢰를 회복하는 건 어려운 일이니 언행일치의 태도가 필요하다. 지인들과의 관계가 더욱 두터워지는 하루가 될 것이다. 경영자라면 더욱더 명심하는 것이 좋을 것이다.
용띠 오늘의 운세입니다.
적극적이지 못한 태도로 인해서 많은 기회를 놓쳐버릴 수 있다. 우유부단하게 생각하거나 시간을 끌지 않는 것이 좋겠다. 자칫 머뭇거리다 좋은 기회를 그냥 보낸다. 인기를 한 몸에 받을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될 수도 있으니 좋은 하루가 되겠다. 뱀띠 오늘의 운세입니다. 그동안 어렵게 진행해 온 일들이 오늘은 결과를 볼 수 있으니 희망을 가지고 임하는 게 이롭다. 새롭게 주어진 희망적인 실마리를 최대한 다양하게 활용하면 좋겠다. 또한 새로운 일일수록 순리대로 처리해야 할 것이다. 오늘 결정적인 이성운은 없으니 무리하게 접근하는 것은 좋지 않을 수 있다. 말띠 오늘의 운세입니다. 서로에 대한 믿음이 다소 부족할 수 있으니 약간의 소음이 생길 수는 있다. 하지만 자신부터 먼저 믿음을 보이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겠다. 특히 직장인이라면 동료에 대한 믿음은 일을 원만하게 처리할 수 있는 가장 최선의 방법이 될 것이다. 양띠 오늘의 운세입니다. 현상 유지만을 생각한다 하여 망설이게 된다면 오히려 큰 것을 놓칠 수 있다. 특히 사업하는 사람이라면 좀 더 공격적인 마케팅에 대한 수단을 강구하기 좋은 날이다. 경쟁 업체보다 우월한 경쟁력을 확보하기 위해 하루를 쏟는다면 좋은 성과가 나타난다.
원숭이띠 오늘의 운세입니다.
지금 당장의 이익보다는 먼 미래의 이익을 위해서 행동하는 게 좋다. 확률적으로도 유리하다. 결정할 일이 생기면 직감에 의한 결정보다는 냉철한 판단에 의해서 결정하는 게 미래를 위해서 이롭다. 눈앞에 재물이 찾아올 테지만 지금 상황이 다소 궁핍해도 받지 말아야 할 것이라고 판단이 서면 받지 않도록. 닭띠 오늘의 운세입니다. 우연한 장소에서 연락이 없던 친구를 만나서 반가운 마음은 있겠으나 조심하는 것이 서로에게 좋다. 현재 친구의 상황이 좋지 못하여 당신에게 도움을 청할 수가 있는데 특히 돈에 관한 일이면 가급적 거절하는 게 서로 간의 우정에 좋은 일이다. 끝이 좋으려면 시작부터 신중해야 하는 시기이다.
개띠 오늘의 운세입니다.
웬일인지 당신의 행동에 대하여 이의를 제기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는 하루이다. 이럴 때일수록 자신의 행동에 대해 책임을 지도록 처신해야 문제가 없겠다. 이에 오늘 하루는 가급적 타인과의 접촉을 삼가고 집안에서 시간을 늘리는 것이 이로울 것이다.
돼지띠 오늘의 운세입니다.
자존심을 버리고 상대방의 의견을 받아들여야 한다. 당신이 성공하기 위해서는 상대방에게 자신을 이해시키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에 못지않고 상대방을 이해해야 한다. 노력 없이 이루어지는 않으니 오늘 하루 정성껏 인간의 본분에 충실하는 것이 이롭겠다. 운수 좋은 날입니다. 모든 분들에게 행운이 가득하길 바래요.